안녕하세요. 매실을 제가 생각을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매실을 새로 담았어요. 새로 담아갖고 설탕을 이렇게 크게 적어놨네요. 설탕을 팔십 퍼센트 줄이는데 소금을 오 퍼센트. 그러니까 이게 이 킬로그램라면 십 퍼센트는 이백 그램인 게 백 그램. 소금을 백 그램 넣고 설탕을 팔십 퍼센트. 그러니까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면 팔십 퍼센트니까 이팔이 십육, 천육백, 일 킬로그램 육백 넣는 거죠. 이십 퍼센트 빼고. 그래서 이런 실험을 해봤어요. 그래갖고 이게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근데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를 줄이는, 설탕을 줄이는 걸로 소금이 가능하다는 그런 것이 나왔어요. 지금 이게 오 일째, 일, 이, 삼, 사, 오, 오 일 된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신 설탕으로만 했어요. 아주 소금을 넣으니까 고급진 설탕을 넣-, 넣은 느낌이랄까요? 그게 좀 이런 방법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소금을 오 퍼센트 넣는다. 내년에는 소금을 한 십 퍼센트 넣어갖고 설탕을 육십 퍼센트만, 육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만 넣-, 넣어서 해보는 그런 여-, 연구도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시도, 연구라기보다. 그리고 이거는 백 퍼센트 넣은 거. 이건 지금 쫄깃쫄깃하거든요. 간이 더 들어서인가 쫄깃쫄깃한데 이거는요 이렇게 잘 됐잖아요. 맛도 잘 들었어요. 맛있게 생겼죠? 속도 도톰하니. 적은 걸 먹어볼게요. 이건 한 십이 일 됐는데 벌써 맛이 들었어요. 근데 이거를 삼 일 만에 이거를 액기스를 빼다 본 게 조금 너무 빨리 뺐나 싶어서 제가 여기 담아져 있는 물을 싹 빼고요. 일주일 있다가 여기 이, 삼 년 된 액기스를 부숴놨어요. 그래서 이 숙성이 더 빠르게 된 건 같은데요.
너무 너무 맛있게 됐죠. 이거는 설탕 백 퍼센트, 소금은 세, 세 티 이렇게 넣은 거예요. 근데 너무 맛있게 됐어요. 지금 먹어도 손색이 없어요. 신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작년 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 액기스를 먹어봤을 때 이게 깔끔했거든요. 백 퍼센트짜리는 역시 설탕이 진한 맛이 나네요. 그래갖고 제가 병마다 이렇게 저어갖고 소금 오 퍼센트, 설탕 팔십 퍼센트. 그래서 내년까지 이게 어떻게 가는지 해갖고 내년 장아찌 담을 때 한번 얘기를 드려야겠어요. 얼마나 잘 숙성이 됐는지, 아니면 이게, 이게 소금이 팔십 퍼센트 들어가서 변했는지 내년까지 한번 지켜볼게요. 그 저도 저는 여기다는 노란 설탕 사백, 사백 그램, 사 킬로그램 넣고 흰 설탕 일 킬로그램 이백 넣고, 아니 십이 킬로그램 넣었거든요. 그 조금, 조금 들렀지만은 여기서는 흰 설탕만 했어요. 왜 그러냐면 매실에 그 깊은 맛을 이 설탕이 달콤한 맛이 빼갈 것 같아서, 그리고 매실이 백 퍼센트 이렇게 설탕을 넣고 다 해도요, 한 두 숟가락만 쓰면 되니까 어떻게 보면 설탕보다 덜 써요. 설탕보다 덜 쓰기 때문에 뭐 단 것 가지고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기다가 소금을 넣어서 시도해보는 이유가 뭐냐면, 어떻게 보면 소금을 넣어갖고 설탕을 줄일 수 있으면 더 좋겠다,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확실히 틀리죠? 소금을 넣은 거하고 설탕을 넣은 거하고. 소금을 넣은 게 좀 더 쪼글쪼글, 이 쪼글쪼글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 이런 방법으로 담으면 될 것 같아. 이거는 설탕 백 퍼센트짜리고.
이렇게 넣고 아유, 빼기 힘들겠다. 아무튼 이렇게 보관할게요. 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? 너무 맛있게 생겼죠? 내년에는 맛있게 담아 먹으세요. 이게 내년에 또 확인해 드릴게요. 얼마나 얼마나 잘 이거 숙성이 됐는지. 설탕을 팔십 퍼센트만 넣고도 이거 할 수 있는지. 근데요, 소금을 안 넣으면 설탕이 백 퍼센트 들어가야 돼요. 왜 그러냐면 결국은 소금을 넣고 또 넣고 넣고 또 넣고 막 부글부글 그 저기 저 매실청이 부글부글 개면 설탕을 넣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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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백 퍼센트보다 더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백 퍼센트 정확하게 넣는 것이.